안녕하신가? 반갑군. 안녕하신가?
왜 이렇게 인사를 예의 바른 한조구나?
인사성이 밝아.
아, 귀여워. 귀여워. 응? <laughs> 모자 썼어.
귀여워.
귀여워. 한조 빠가돈이나 해야겠다. 어, 뭐야? 어?
위에 리플 있는 줄 알았네.
뭐야, 위에 있구나. 죽여요! <laughs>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방벽.
뒤에 누가 죽어가고
어, 완전. 와우. 황금총.
번쩍번쩍.
학,
아이.
제가 방벽을.
어, 뒤에요.
이거.
어우, 이거 먹었.
뒤에 미매요?
어? 안 돼! 아! 오, 감사합니다. 오, 갓.
어, 이거.
징표를 남긴다.
이렇게 높은 곳을 좋아해. 고양이야?
<laughs> 귀여워.
<laughs> 뒤에 리퍼 와요. 뭐야, 쟤.
와우.
안 돼!
가만히 있네. 어? 다음에!
안 돼. 일로 와요.
아이, 니네, 엄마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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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뭐야, 왜
끝나지 않았어.
왜 뒤에 있어?
방면 목표는 화물 운송.
아나 개멋있다. <laughs>
짠.
중력자탄 준비 완료.
야, 중력자탄.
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.
어디 있는 게지?
아, 못 졌네.
겨우 그 정도야.
아이.
미안하다. 방벽 못 졌다. 아유,
아이, 저게.
가세요.
맞아.
한조.
적을 포착했다. 도착해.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.
아.
궁극기가 준비됐다. 방벽 씌웠어. 바로
오오오오!
와.
아, 잔다. 대신 죽여줘요.
와우.
와,
아우, 아우. 오.
저기 위도 있다.
아이.
있는 힘껏 덤벼보시죠. 내 대포 맛 좀 보시죠.
방벽이 파괴됐네.
화물을 움직이고 있습니다. 제 옆에 정렬하세요.
어, 위에 한조 있어. 안 돼.
여기 있네.
아이고, 잘못.
으! 와우! 개멋있.
방벽 씌웠어.
와우.
저기 뭐 있는데?
겨우 그 정도냐.
어, 불쌍해.
어.
어, 와우. 바스가 다 죽여버렸다.
마지막에 퍼렇게.
제압자.
비용, 비용. 한조 추천 줘야지.
넌 강해졌다.
<laughs>
죽지 않아요.
멋져, 멋져.
멋있어요.
귀여워.
<laughs> 인정, 인정. 한조가 임무기여 시간이 제일 많아.
이무기어, 바로 이무기어네.
<laughs> 미치겠다.
바보왕.